가수 박지현은 어제 자신의 집에 침입당한 사건을 발견하고 무서운 경험을 겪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그는 불안과 공포를 느끼며 자신과 재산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필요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박지현이 집을 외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침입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상황에 실망하고 걱정한 그는 신속하게 두 번의 중요한 전화를 걸었습니다. 먼저 경찰에게 상황을 보고하고 도움을 요청한 후에는 매니저에게 이 위험한 상황을 알렸습니다. 경찰은 즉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조사 결과 박지현은 고가의 물건을 일부 분실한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분실한 돈의 금액은 삼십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의 집 현관 앞에는 감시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었지만 이날 카메라들이 비정상적으로 가려져 있어 도둑을 식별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도둑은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않고 집에 침입하기 전에 박지현의 집을 오랫동안 관찰한 흔적이 있습니다. 이는 도둑이 남자 가수들의 일정과 활동에 대해 잘 알고 있을 수 있으며 따라서 불법 행위를 할 적절한 시기를 선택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현재 경찰은 박지현의 안전을 위해 자택 보안을 강화하고 동시에 증거를 수집하고 도둑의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 확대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팬들과 커뮤니티는 그가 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한 것을 축하하며 도둑이 곧 체포되어 법적 처벌을 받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시청자와 언론의 관심을 받았으며 경찰은 도둑에 대한 정보를 찾아내고 사건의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 세심한 조사를 수행했습니다. 경찰은 수사 과정에서 박지현의 집 앞에 가려진 감시 카메라 시스템에 대한 정밀 분석을 실시했고 제삼자의 외부 개입 가능성을 배제하고 진짜 원인을 파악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박지현은 수사 과정에서 경찰과 긴밀하게 협조했으며 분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범인을 찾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어떠한 정보도 제공했습니다. 박지현과 그의 팀은 경찰이 효과적으로 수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함께 협력했습니다.